안녕하세요. 난연티비 난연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선보이는 코너입니다. 난연 반가워요. 오늘 첫 번째 손님은요, 이 노래 아시죠? 뭐라고 말을 하나, 이 주인공입니다. 제가 너무너무 짝사랑했던 저의 첫사랑이에요. 전원석 선배님 오늘 만나뵐 건데요. 잠을 못 잤습니다. 얼굴 좀 부었나요? 너무너무 설레이는데요. 우리 전원석 선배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드디어 이렇게 오셨습니다.
정환이가 저 복이
예, 예.
<laughs>
많네.
아이고,
어?
안녕하세요. 너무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에
네.
그래.
봬요.
너무 이뻐져가지고, 야,
<laughs> 아, 고맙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아, 생각지 못하셨죠?
음.
카메라 이렇게 들이댈지.
아, 나, 어, 야, 이거 왜 들이대는 거야?
카메라 이렇게.
근데 나, 어?
예, 카메라 들이댔습니다, 오늘.
아, 나 이거 마스크를 또 이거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예. <laughs>
너무 배고프지 않으세요?
아, 진짜.
식사, 예, 예, 식사
아, 배, 배 많이 고프지.
네네. 이쪽 여기, 여기가 참 좋아요.
먼저, 네.
여기 장기동인데, 그리고
와, 예.
아,
우리 전원석 선배님도 여기 장기동 사시고, 맞아. 김포 사시죠?
장, 저는, 저는 풍무동.
김포.
아, 풍무동,
풍무동이시죠?
예.
예.
여기 우리 난연 씨는 장기동 사시고.
네, 여기 장기동.
장기동, 예. <laughs>
장기동이 더 좋아요, 요즘에.
네네.
신도시 이런.
아,
<laughs>
자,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네, 들어가시죠.
음. 아, 그래요. 뭐 아주 잘 지내고, 어.
네, 잘, 말 안 들어요, 요즘에.
아니, 아니, 너무 이뻐지셨어. 어, 너무 이뻐.
고맙습니다.
자, 들어가시고. 잠시 뵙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여기는 참고로 왕, 이게
이거, 어, 이거, 이거,
메뉴를 골라보시죠.
시그니처인데 너무 커요. <laughs> 이만해요.
어, 그래.
네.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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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
그 런치 있잖아요. 아, 평일이고. 네, 뭐.
아, 네네.
요거, 요거, 요거. 튀김 우동 나오네, 같이. 어, 어, 이거.
예, 예. 그리고 특선, 특선, 특선 두 개 하고요.
어, 어, 어.
예, 특선 두 개 하고 너무 많으니까.
난연 씨, 네, 식사 잘 하시고.
네. 어, 네. 스시 참 맛있었어요.
여기 지금 어, 어딘가요?
여기는 지금 차화당이라고 저희 동네에 있는 찻집인데요.
아, 네네네.
아주 잔잔하고 편안한 곳이라 우리 오라버니 모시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음.
아, 함께 오셨습니다.
<laughs>
네. 어, 아니, 이제 밥을 딱 먹고 왔는데, 아, 이게 뭐 차 한 잔 먹었으면 좋겠다. 어, 제가 얘기를 했더니 우리 난연 씨가 이곳으로 들어오는데 너무 좋네요, 여기.
그쵸.
예, 너무 좋고, 이게 또 앉아서 꼭 마침 안방에 앉아있는 느낌에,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좋은 후배하고 차 한 잔 먹게 되니까 너무 행복하고 좋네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오늘 주문은 뭘로 하셨어요?
아, 저는 이제 카페 라떼를 좋아합니다.
아, 라떼 가지고.
예, 라떼를 좋아해가지고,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예, 저는,
<laughs>
말이야.
예, 라떼는 말이야. 네, 이러면서, 예, 제가 또 예전에 라, 라떼는 좀 괜찮았잖아요.
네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오늘 서, 선글라스 껴서 그러나?
<laughs>
아무튼 뭐, 네, 어, 잠자고 일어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눈이 팅팅 부어서,
네, 네네.
아,
네네.
예, 선글라스를 꼈습니다.
오늘 그냥 평상시 그 복장으로 나오셨어요.
네. 음, 다니는, 예, 평상시 그냥 집에 앞에 마실 나올 때,
네, 오늘.
아우,
네네네.
예, 예, 하는 복장입니다.
좋아요. 어차피 동네 사람들이니까.
제가 이거 뭐 찍는다고 얘기도 안 하고.
그럼요. 우리 여기, 여기 김포의 딸, 김포의 딸.
<laughs> 김포의 딸.
김포의 딸,
예, 저, 저 김포의 아들, 공항의 아들, 예, 공항동의 아들.
김포의 아들, 공항의 아들, 김포의 아들.
네네.
대표 가수분들이죠, 김포에.
네네, 네.
아, 제가 사실 제 오 학년 때 정도의 영심이란 영화 진짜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네. 아, 그래요. 아, 오 학년 때였나요, 그때가?
오 학년 때였어요.
어, 그래요. 영심이라는 영화.
네.
와, 그래요.
제가 그때 사진도 있었는데 얼마 작년인가 언제 그 정리하다가 왕경태 그 사진을 제가 간직하고 있었던 거예요, 앨범에.
음, 네, 네, 네. 음, 음. 아, 아우, 그래요?
그 제가 우리 오라버니한테 보내드린 거 기억 안 나세요?
음. 네, 나, 나요, 나요.
네.
어, 어, 어.
자, 이거 한번 비춰주세요, 이 사진.
그러니까요. 아, 이거, 이거. 예.
<laughs>
아, 그러네.
음.
네, 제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이 사진을 카톡으로 보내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네, 네. 참, 어, 그때가 제가 이십 대, 어, 후반 가까이 됐을 때였어요.
네. 근데 완전 동안이지 뭐예요.
네, 네, 네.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요.
근데 다들 고등학생으로 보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때가 사연이 있었는데, 영심이란 영화를 찍기 전에 이제 세노야라고 케이비에스 일일 연속극을 했어요.
네. 네. 아, 신우야. 맞아요. 케이비에스, 마- 네, 맞아요.
변, 예, 변우민, 김혜수, 저 이렇게 이제 뭐 주연으로 해서 찍다 보니까 그때 이제 막 그 주변에서 영화들, 뭐 드라마들이 섭외가 막 좀 들어왔었어요.
아, 예. 와, 한 연기 또 하셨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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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뭐 초이스까지는 아니지만 뭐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laughs> 아, 네네.
대본들도. 근데 어 누가 저 저를 좀 만났으면 좋겠다.
아,
그래서 이제 누구시죠? 그랬더니 그 여자 감독 수렁에서 건진 내 딸을 작품을 만드신 이미래 감독님이 한번 좀 만나서 좀 미팅 좀 했으면 좋겠다.
아, 네. 아, 음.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반바지 차림에 그냥 나갔어요.
아, 편하게 나오셨구나.
뭐, 예, 그냥 저 슬리퍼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뭐 이렇게 아주 편한 반팔티에 이렇게 나갔는데, 그리고 이제 검은 뿔테 안경을 제가 항상 쓰니까 딱 쓰고 나갔는데 이민혜 감독님이 저를 딱 보더니 어?
네네. 네. <laughs> 그쵸. 그- 예.
바로 당신이야! 이러는 거예요.
캐릭터에 딱 부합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그 저는 이제 어, 이게 무, 무슨 말씀이세요? 그랬더니 어, 어, 아니 아니야, 당신이야, 당신이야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어? 저 그러더니 이제 만화책을 차에서 이만큼을 꺼내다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예, 영심이에요.
그게 그 만화가 영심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그 자리에서 좀 보고 그 다음에 제가 요거 마저 다 읽고 결정해서 저녁에 연락을 드릴게요.
예.
그랬더니 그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예, 마저 읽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그렇게 또 인연이 돼서. 너무 재밌. 그때 그런 청춘 드라마, 영화 이런 게 붐이었던 것 같아요.
그, 네, 맞아요.
그래서 영심이 만화도 있었고, 영화도 있었고, 또 책도 있어요.
예. 음, 맞아요.
저 영, 영심이 해가지고 책도 있었던
예, 맞아요. 예, 마, 맞아요.
어, 그 영심이 실제 여자 주인공분도
기억나요. 이혜근 씨요.
이해근 씨, 이해근.
맞아,
예, 예.
이혜근, 이혜근 그 선배님도 캠핑을 좋아하신대요.
예.
아, 그래요.
저, 저 만났어요, 한번.
해근이가, 어, 해근이가 굉장히 착해요.
캠핑장에서. 예.
착하고 아주, 어, 음, 아주 이쁘고, 그때 당시에.
가족들하고 같이 다니더라고요. 음.
거기서 영심이 동생이 이지은 씨였어요.
어, 맞아요. 지은이, 지은이가, 예, 또 그러면서 저랑 또 굉장히 친해져서 지금도 가끔 연락하고 지내고 그래요.
맞죠? 예. 아, 맞아요. 뭐, 한동안 또 성인가요도 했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또, 어, 여러 명 많았죠. 뭐 그때 당시에 같이 나왔던 분들이 이제 이경영 씨도
음,
선생님.
나왔었고, 예, 선생님으로.
저 다 기억나요.
그리고 네, 노사연 씨도 선생님이었고요.
어떡하지? <laughs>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예, 예. 박남정 씨는 이제 거기 또 스타로 해서 예, 나오고 막, 예, 예, 많이 그랬었죠.
맞아. 스타로 나왔었고. 어, 새록새록하다.
그 프로가.
제가 진짜 첫사랑 비슷하게 얼마나
네.
음,
흠모했는지 몰라요. 어렸을 때.
아, 아, 그래요?
음. 노래도 떠나지마도.
네.
감사합니다.
네, 노래도 너무 좋아했고.
네. 아니, 그때 당시에 좀 이렇게 좀 어떻게 좀 빨리 커서 연락을 주시지 그랬어요.
아, 그러게요. 그때는 제가 그 당시 오 학년 때 학교, 저희 학교에 기악부라고 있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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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악부.
왜 이런 기악부 이렇게, 이렇게 퍼레이드 하는 거기서 제가 저도 이렇게 나름대로 음악을 좋아했기 때문에 했었거든요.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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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학교가 이제 김포에서 나오셨죠?
김포초등학교 기악부가 조금 유명했었거든요.
아, 김포, 아, 아, 유명했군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음악, 그때부터 약간 솔솔솔 음악에 대한 꿈을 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지금 제 나이, 그때 나이가 저희 아들이 그 나이인 거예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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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그렇게 됐네요.
오 학년. 예, 참 이게 격세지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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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와우.
네.
아니, 근데 나는 우리 난연 씨를 굉장히 어리게만 생각을 해가지고, 네.
<laughs>
그래서, 네, 아, 좀 어떻게 좀 빨리 좀 봤으면, 만났어야 되는데, 네.
그러게요. 예. 아, 근데 세월이 너무 빨리 지났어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오라버니는 그래도 무명 시간이 그렇게 많이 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주 길지는 않았고요.
네.
제가 이제 원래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밴드 생활을 저도 이제 그룹 사운드라고 그러죠.
아, 네네.
이제 그런 생활을 오랫동안 했었고, 그다음 대학 들어가서 이제 학교에 있는 서클에서 또 활동을 하다가 이제 가요제를 나가서 상을 받았죠.
어, 아, 그룹 사운드로.
이제 그룹 사운드로 받았어요. 예, 그룹 사운드로.
그때 그룹 사운드 이름이
아, 저희는 이제 저 저희가 블랙 세인트라고, 예, 저희 이제 어, 상도동에 있는 모 대학에서 네, 네, 예, 하는 그룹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상을 받고 나서 그 상 탄 팀끼리 한번 우리 프로가 돼보자 해서 뭉친 팀이 이제 주사위라는 하는
블랙세인트. 아, 아, 예. <laughs> 아, 주사위라고. 아,
음.
그룹으로 이제 뭉치게 됐죠. 그래서 예, 그 친구들이 이제 뭐 저 홍대 블랙 테트라 출신도 있었고, 저희 학교의 블랙 세인트, 그 다음에 경희대 탈무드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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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합이에요.
아, 너무 재밌다. 아, 네네네. 블랙세인트. 와, 연합인데요, 거의? 어,
연합으로 해서 이제 이 인, 이 인 해가지고 여섯 명이서 이제 그 팀을 만들었죠. 그래서 저희 팀에서 활동하다가, 아, 우리 좀 획기적으로 해보자. 그래서 거기다 댄스를 하는 그, 그때 당시 이태원에 엄청난 그 댄스 분들이 많았어요.
와. 아, 이제 그때 문나이트 입고 막 그럴 때잖아요.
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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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 막, 그, 근데 그, 거기서 유난히 눈에 띄는 친구가 있었어요.
<laughs> 예, 누구예요?
예, 그 서태지와 아이들의, 네, 아니요.
양은석? 이준호?
네, 바로 이준호 씨가 눈에 딱 띈 거예요.
어, 진짜요? 아, 와, 너무 재밌는 비하인드인데요.
저희 눈에. 네, 그래서 이런 얘기는 잘 모르지, 사람들이.
예, 와우.
그래서 준호 보고, 너 우리 팀에 들어와라.
예. 아,
그랬더니 준호가 한 명을 더 데리고 들어왔어요.
예.
누구냐면, 어, 나미와 붐붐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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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춤을 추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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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아요. 예, 뭐, 뭐, 예, 안경 쓰시고, 이렇게.
네, 네.
<laughs> 와, 재밌다.
걔하고 둘이 온 거예요, 저희 팀에. 그래서 같이 여덟 명이서 이제 주사위라는 그룹을 하게 됐죠.
와,
그러면서 이제 춤도 추면서 또 재즈적인 노래들도 하면서 저희가 좀 획기적으로 이렇게 했어요.
아, 시대를 앞서 나가신 것 같아요.
음, 많이
왜냐면 지금 같으면 그 콜라보라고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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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은 뭐 워낙 그때 당시에는 좀 획기적이었고 저희 때는 이제, 아니, 지금은 뭐 이제 너무 뭐 많은 하는 장르지만 그때는 획기적이죠.
와. 와. 그때만 해도 완전 획기적이죠.
네, 그래가지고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너무 앞서가다 보니까 조금 이제 실패를 하기 시작했고, 네, 그래서 이제 무명 생활을 하게 된 거죠.
와. 너무 앞서가다 보니까.
네, 네, 네.
하면서 이제 그럼 어떻게 떠나지 마라는 곡을 어떻게 만나시고, 네.
이제 저희 팀에 그 이제 박원조란 친구가 있었어요.
네.
기타를 치던 그 친구의 친구가 이제 양홍섭 씨라고 부활의 희야 날 좀 바라봐, 예, 이 노래 작곡한.
아. 네. 어, 알아요. 바라봐. 예.
근데 그때 이 희야란 노래하고 떠나지 마를 작곡을 그 친구가 했어요.
아.
근데 고등학교 때 한 거예요.
아.
이- 네, 고, 예, 고등학생, 고등학교 이 학년 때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그걸 작곡을 했는데 그 곡을 저희한테 부르라고 이렇게 허락을 한 상태였어요.
멋지다. 천재네. 감성이, 예.
그래서 그때 희야는 희야 하고 발라드였고, 어, 떠나지마는 펑키였어요.
어, 예.
원래.
아, 떠나지 마가?
예, 뭐라고 말을 하나 이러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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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루브가 있으면서 예, 그러면서 이제 그 펑키 리듬의 노래였어요.
약간 글루브 있으면서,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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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랬다가 이제 제가 거기를 그만두고 나오게 됐는데, 그래서 솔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떠나지 마를 내가 했으면 어떻겠는가 하고 얘기를 했더니 허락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활의 희야, 부활한테 가고 떠나지마 이제 제가 들고 나온 거죠.
와, 음,
네, 근데 나왔는데 이렇게 빠른 노래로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뭔가, 뭔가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기타를 치면서 이게, 에, 노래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발라드로 불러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어, 발라드로 이렇게 바꿔서. 너무 좋은 거.
예, 그래서 주변 분들한테 좀 들려줬더니 어, 훨씬 낫다는 거예요, 발라드가.
아, 예.
그래서 발라드를 이제 편곡을 해서 그때 당시 이제 그 조용필과 위대한 탄생에 이호준, 호준이 형님이 이제 부탁을 제가 했죠.
음,
그랬더니 그래, 내가 한번 편곡해볼게. 그래서 그 편곡이 나온 거죠.
와, 그랬구나.
그때 당시에 예, 같이 저랑 편곡을 했던 노래가 조덕배 씨의 꿈에라는 노래. 그래서 편곡 스타일이 좀 비슷해요.
아, 비슷한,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피아노 곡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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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근데 그 또 그 음성, 보이스 톤하고 너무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때 잘 맞았죠.
근데 사실 그룹 하시고 그러면 목소리가 약간 터프할 수도 있고 거친 면이 있을 수도 있는데 상당히 미성이시잖아요.
그때 또. 음. 음. 아니, 근데 미성은 그냥 제가 원래 가진 목소리였고요.
네네.
이제 그룹 할 때는 약간 락, 락보컬적인 걸 했었죠.
락, 아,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뭐, 으아! 이러고 막 하고 그랬었죠.
막, 그러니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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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었죠.
하면서. 근데 저는 그 떠나지마 부를 때 그 미성, 그 고음에서 그 예쁜 소리 나는 그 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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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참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내 중전의 히트곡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아이, 별 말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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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뭐, 지금도 그 노래 부르시는데 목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제가 되게 궁금했었어요.
아, 따로 뭐 이렇게 특별히 뭐 관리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네.
이제 제가 그 라이브 카페를 오랫동안 또 해왔고, 또 그전에는 또 미사리라는 곳에서 라이브 카페 하기 전에는 이제 또 제가 업으로, 예, 밥을 먹고 살기 위해서, 네, 업으로 이제 일을 했을 때라 계속 노래는 뭐 쉬지 않고 계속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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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훈련 아닌 훈련이 계속 된 거고, 지금은 또 라이브 카페를 하니까 저녁이면 무조건 또 손님들 오면 노래를 해야 되니까 노래하다 보니까 그냥 훈련이 좀 돼서.
어, 네.
근데 우리 그런 골프도 왜 하루 안 치고 하루 연습 안 하고 이틀 연습 안 하고 삼 일 연습 안 하면 확확 티가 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아, 힘들다. 나중에는 어, 내가 왜 이렇게 못 치지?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노래도 똑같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내가 하루 안 부르고 예를 들어 이틀 안 부르고 삼 일 안 부르면 목이 벌써 얘기를 해요.
음,
아, 이 노래하는데 굉장히 힘들다라는 게 느껴져요.
음, 어.
예, 그래서 지금은 될 수 있으면 무대에서 노래를 자꾸 해보는 버릇을 자꾸 해요.
그러면 우리 오라버니는 지금도 연습을 매일 하세요?
음, 그렇죠. 거의 매일 하는 거죠.
아, 발성 연습도 맨날 하시고.
음, 이제 발성도 조금 하고요. 풀고, 예, 또 그 다음에 또 제가 가리키는 초- 친구들이 좀 있어요.
어. 아, 레슨도 하시는구나.
예, 레슨도 좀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들 때문에 발성을 또 가리켜야 되니까 같이, 같이 하죠.
오, 네. 아,
거기다가 이제 또 노래도 또 부르고 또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노래들도 하다 보고 막 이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훈련이 이렇게 좀 되어 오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뭐 따로 특별히 관리하고 막 이런 건 없어요.
근데 물론 뭐 가수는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꾸준히 연습하고 노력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맞아요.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요.
예.
굉장히 힘들고, 어, 노래하는데, 어, 그, 뭐랄까, 어, 뭔가 좀 뻑뻑하다 그럴까요?
아, 맞아요.
뭐, 이게 기름 안 칠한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맞아요. 뻑뻑한 거.
네,
그래서 제가 요즘에 고민이 있는데 이게 발성에 대한 고민이 사실 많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노래를 더 잘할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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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어떤 식으로 연습해야 되지? <laughs>
음, 아, 이제 저는 뭐 따로 뭐 특별히 뭐 적인 건 아니지만 요즘 친구들 거 노래도 좀 많이 불러요. 일부러.
아,
예. 왜냐하면 요즘 친구들이 굉장히 노래들을 잘해요.
어우, 너무 잘하죠.
예. 근데 이제 단지 요즘 친구들의 흥이 있다면, 어, 좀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그런 듯한 음악들이거든요. 그래서 잠깐 순간적으로는 좋지만 깊이감은 좀 떨어지거든요.
네. 깊이감이 좀 떨어지고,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또 채우기 위해서는 이제 옛날 노래도 감성적인 노래들도 많으니까 또 옛날 옛날 노래들 좀 그래서 적당히 섞어서 불러봐요.
아, 맞아요.
자꾸.
아, 와, 진짜 본받아야 되겠다.
네. 아, 그걸 하셔야 돼요.
네,
네. 이제 왜냐면 우리 난연 씨도 업으로 하는 분이니까 예, 이거를 업으로 앞으로도 계속 더 나이가 먹어서 또 하려면 해야 됩니다.
네, 네.
안 하면 우리 그 예전에 그 선배 가수분들 그 오랜만에 왜 티비에서 보면 정말 그 뭐 노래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쉬었다가 한참 쉬었다가 나오신 분들.
예.
그러면 오, 왜 노래를 저렇게 하지? 그런 경우가 많아요.
아, 솔직히 좀 실망한 경우도 사실은 있고,
어, 많아, 예, 많아요. 어, 그리고 일반 분들보다 더 노래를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은 심지어는,
네, 네, 예. 근데 그게, 아니, 저는 그냥 솔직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저도 그렇게 느끼거든요.
아, 아,
근데 그 형이나 뭐 그런 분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한동안 노래를 안 불렀어, 아예.
그냥 손 놓고.
예, 손 놓고 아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게 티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 본인들도 이제 다시 하고 싶으시면 훈련을 하셔야 되는 거죠. 예.
저도 다시금 발성 지금 레슨을 조금 받고 있거든요.
음. 아, 그러세요.
예, 받고 있고, 조금 어쨌거나 자기가 이렇게 노력하고 그런 내 노력에 대한 뭔가 변화가 생기면 행복하고 기쁘잖아요.
네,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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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음,
맞아요. 그, 그런 게 중요해요. 자기 개발을 계속 하셔야 돼요.
네, 제일 중, 성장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음, 음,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하더라고요. 음악이 당신한테 어떤 의미입니까?
음, 음, 음,
라고 질문하면은 저는 저 인생을 발전하는 과정에 있는 게 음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제가 어떤 체계적인 교육을 막 제대로 받은 건 아니지만 꾸준히 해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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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또 이십 대, 삼십 대 어릴 때는 그냥 생활을 위해서 돈 벌려고 했던 음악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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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회의감도 있고 무명 시간이 이렇게 긴 거는 어떤 그런 목적에 대한 거를 돈으로 뒀다라는 생각을 좀 들어서 회의가 좀 드는 게 있어요.
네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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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아, 아니, 근데 이제 지금도 늦지 않은 게, 우리 난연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즘 통기타를 치면서 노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흔치 않잖아요.
네.
많지 않아요. 여자분, 특히 여자분들이 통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분들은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아마 희소성이 있어요.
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네, 우리 난연 씨도 약간 포크 계열의 노래들로 해서, 어, 좋은 노래들을 계속 발표하다 보면 언젠간 좋은 날이 올 겁니다. 네, 네, 네.
열심히 계속 해야 되겠죠?
아, 그럼요. 해야죠.
사실은 이게 코로나 때문에 너무 이렇게 어려운 시기고 지금 노래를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을까 해야 되나 이런 고민도 사실 있어요.
응. 아, 해야, 해야죠. 그, 저, 선배한테도 자주 연락을 하세요.
아, 그러게요.
그러면 도움이 되죠.
알겠습니다, 선배님.
예.
자,
<laughs>
<laughs>
그러면 두 분이 뭐 약속을 하시죠, 뭐.
도움이 되시죠.
앞으로 추후에 같이 콜라보로 뭐 공연을
네. 네.
음, 네, 네, 네.
한다거나, 최근 좋은 시간,
좋은, 공기 좋은 이런 캠핑장 이런
아,
예, 좋은 시간을,
데서
아, 아, 그래요.
예.
기타 들고 딱 이렇게 콜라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좋죠. 아, 좋죠.
네네네네.
네.
정말요. 정말
아, 네,
네,
약속.
네.
약속.
제가 꼭 연락을 드려서.
아, 연락 주세요. 네, 네, 네.
예, 정말. 예.
연락 주세요. 제가 그러면, 뭐, 우리 난연 씨가 연락하면 제가 열일 제치고, 네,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선배님.
네.
예.
<laughs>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아, 그럼요.
그리고 제가 또, 아, 너무 오랜만에 만나니까 제가 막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은데 고민이 또 있어요.
네. 음, 뭔데요?
아, 또 아들이 있으시잖아요.
아, 아, 그, 네, 저도 아들 있죠.
아들 한, 네, 저도 아들 하나인데 같은 동병상련인데, 아, 말을 안 듣고 이거 어디, 엄마가 부재가 너무 많은 부재 중이니까 이거 참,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음, 네, 네. 지금 그게요, 맞아요. 네, 저도 굉장히 바쁠 때, 특히 이제 저희들은 이제 업소라고 그러잖아요.
네. 예.
뭐 이제 라이브 카페, 저는 이제 주로 라이브 카페에서 일을 했었고, 뭐 나이트클럽이나 이쪽은 많이 안 했지만, 라이브 카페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하루에 막 정신없이 지날 때가 많아요.
아, 맞아요.
그러면 사실 돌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아들, 아들하고 좀 멀어질까봐 일부러 공통 관심사를 좀 둬요.
네. 아,
공통 관심사를, 뭐, 지금은 이제 우리 아들도 음악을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제 공통 관, 그러면 저희 아들이 게임을 좀 좋아했거든요.
네.
그럼 저도 게임을 그래서, 예, 그래서 게임을 같이 해줬어요.
아, 게임. 아, 저도 게임을 좀,
예, 예, 같이 게 해주고, 야, 이런 부분은 내가 좀, 야, 이거 어렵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하고 좀 물어보고, 그러면, 예, 예, 그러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아, 좋은 방법이네요. 어, 대화하면서 친해지면서, 음,
얘기를 하고, 그 대화가 안 끊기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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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야, 야, 배고픈데, 야, 뭐 좀 시켜, 야, 치킨 시킬까? 치킨 시킬까? 막 이러고, 예, 예, 예.
친구다. <laughs>
그러면 이제 치킨 시켜서 같이 나눠 먹으면서, 뭐, 야, 뭐 학교 다니면서 요즘 뭐, 뭐 일 없니?
예.
뭐 이러고 뭐 물어보고, 야, 네 친구 걔는, 야, 뭐 아니다, 야, 막 이러고, 어, 얘기하고, 뭐, 이렇게.
아, 아, 친구 같은 아빠가 되셨구나.
네, 네, 그런, 그런 식으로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저 하고, 또 이제 제가 일하는 업소에, 이제 방학 때는 일하는 업소에 제가 같이, 예, 손을 잡고, 제 차에 태워서 같이 가서 뭐 밥도 먹고, 또 제 하는 음악도 듣고, 뭐 이렇게 해서, 저는 그래서 특별히 저희 아들이 막 사고 치고 그러진 않았어요.
아, 아, 배워야 되겠네요. 아,
살면서 막 아직까지도 나이트클럽을 한 번도 안 갔어요. 저희 아들은. 아, 진짜로.
<laughs> 와,
나이트클럽을 한 번도 안 갔어요. 네.
나이트클럽 말고 그냥 클럽 가는 거 아닐까요?
아, 클럽도 안 갔어요.
<laughs> 와우.
정말로 이렇게 춤추, 가서 춤추고 뭐 이런 거를 안 갔어요. 한 번도.
아, 음.
제가 그래서 한 번 은근히 물어봤어요. 너 혹시 갔지 않았니? 막 이랬더니, 아, 아버지 저는 그런 데 관심도 없고요. 오직 음악이에요. 딱 그거.
근데 바르게 잘 컸네요.
음, 그렇게 커주더라고요, 제가.
근데 또, 또 이 하나의 또 고민은 음악 한다고 했을 때 또 부모 마음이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음. 네, 아, 그거는, 아, 그, 그거는 이제 같은 직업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네.
고등학교 때. 그래서 그때는 저하고 조금 사이가 멀어졌죠. 아, 아들하고 굉장히 사이가 좀 멀어졌어요.
아, 어.
그래서 한동안 몇 년간은 정말 같이 밥도 안 먹고, 정말, 예. 그리고 어느 날 대학을 실용음악과를 딱 붙어갖고 온 거예요.
아, 와.
학교 통지를 갖고 왔어요.
스스로 힘으로 그냥 강 붙은 거잖아요.
예, 예, 가서 붙어서 왔더라고요.
와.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이.
예, 그 디엔에이는 못 속여요.
아, 그래요.
예,
그 프로, 이비에스 뭐 프로에 한, 예, 그 화해
예, 예, 예. 그때 같이
아,
프로,
나와, 예, 화해,
화해.
화해 프로.
예, 예, 예.
아, 맞아요.
그거를 같이 이제 했는데, 그거는 하게 된 게 이제 그 작가가 하도 전화가 와서 나는 누구하고 뭐 이렇게 화해할 일이 없다.
아,
어? 나는 뭐, 어?
아.
누구하고 싸워본 적도 없고 뭐 그런 게 없으니까 내가 화해할 일이 없다 그랬더니, 아, 뭐 자꾸 그래서 나는 그냥 어차피 안 되겠지 하고 안 할 마음에 우리 아들하고밖에 사이 안 좋아요. 나는 다른 사람하고는 다 좋아요. 네, 그랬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딱 아들.
음, 근데 오, 그래요? 이러더니 어, 어, 그러더니 아들, 아들 전화번호를 가르쳐달라고 막 졸르더라고요.
<laughs> 심하다.
그래서 아들 전화번호, 그러면 당신들이 한번 해봐라, 섭외를.
아, 아,
근데 우리 아들을 가서 이제 이게, 이게 된 거지.
음.
예, 근데 우리 아들이 이제 거기에 나중에 너 왜 그걸 허락했니? 그 힘든 거를.
아.
그랬더니 하는 말이, 어, 이게 출연료 많이 준다 그래가지고 출연료 많이 주겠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생활력이 강하네.
예, 그래가지고 돈에 욕심이 나서 지가 뭐 사고 싶었던 게 있었대요.
<laughs> 아, 아, 뭐, 솔직한 대답이죠, 뭐.
그래서 어, 어, 그래서 그거 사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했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근데 저는 그걸 찍고 나서 아들하고 다시 또 가까워졌어요.
좋아졌죠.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서.
근데 돈독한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같이 왜냐면 해외 나가서 이제 오지를 다니면서 고생하면서 아, 거의 십오 일간을 다녔거든요.
어. 근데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사실 평생에 없을 수도 있어요.
음, 없었으니까요. 근데
아니 근데 형님 눈물을 내가 거기서 뵌 것 같아.
예.
어, 그래요.
그 방송에서, 방송에서는 처음으로 내가 본 것 같아.
거기서 아들, 예, 아, 아들 때문에 많이 이제, 예, 그 방송에서도 그렇고, 이제, 사실 평상시에도 우리 아들은 이제 모르지만, 아, 혼자, 저 혼자 많이 숨어서 울게 되죠.
형님 눈, 눈물을 흘렸어. 숨어서 많이 울죠.
방에서 혼자. 왜냐하면, 어, 아들한테 엄마의 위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없다 보니까 제가 이제 저기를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좀 마음이 많이 미안하고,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고 항상 그렇죠.
음, 그러게요.
네네.
그래도 되게 잘 자라준 것 같아요.
예, 그런데도 잘 자라줬어요. 네네.
그럼 이제
근데 가수란 직업이 뭐 이렇게 남들에게 늘, 늘 스포트라이트 받고 화려해 보이고 밝아 보이지만 사실은 되게 쓸쓸하고 외로운 직업이잖아요.
아, 많이 쓸쓸하고 외롭고요. 정말 공연 끝나고 딱 집에 오면 정말 허전해요.
네. 네.
정말 막 저 혼자, 저는 이제 주로 음악을 좀 듣는 편이고요.
그러면 어, 그걸 또 어떻게 하세요, 호전을? 네.
이제 뭐 영화 같은 거라든지 뭐 이런 거 보면서 또 이제 일부러 더, 저는 더 슬픈 영화를 봐요.
아, 아.
그래서 막 혼자 같이 울어요.
저도요. 저도 막 울어요.
예, 예, 펑펑 울어요.
예.
펑펑 울고 나면 좀 시원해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막 울면 되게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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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동, 동질감이 있네요.
네. <laughs> 예.
역시, 역시, 예, 제 후배
아, 좋은 정보.
네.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일부러 좀 슬픈 영화 보고, 좀 그 어떤 비극적인 영화도 좀 보면서 더 눈물을 흘리고, 그러고 나서 좀, 아, 개운하다.
예. 아,
좀, 음, 그냥 이렇게 느끼고 또 다시 또 이제 생활하는 거죠, 뭐.
아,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아들이 다행히 또 제 말을 잘 따라주고, 지금은 뭐 또, 물론 고생은, 뮤지컬 배우 하면서 고생은 하지만,
어. 근데 얼굴이 너무 잘생겼던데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저를 안 닮고, 야, 야.
유전자 변이가 조금 있...
음,
네, 아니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근데 이제 예,
잘생겼어요, 정말.
예.
예.
예, 근데 그거 이제 집사람을 좀 많이 닮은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제 제 얼굴도 좀 있어요. 네, 그, 그 자세히 보면 제 얼굴도 아, 예, 있어요.
안 보이는 곳에 있을 것 같아요.
좀 제 얼굴이 좀 있어요.
<laughs> 예.
네, 네.
아유, 참, 아무튼 성장해 나가는 것 같아요.
음, 그럼요.
예.
어, 아마 이제 아드님도 제가 볼 때는 엄마의 그 디엔에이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 뭔가 한다고 그럴 거예요. 내가 볼 땐 그래요. 그러면, 아, 만약에 정말 재능이 있고, 어, 그렇다면 또 옆에서 서포트 해주는 것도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왜냐면 저희 아들 보니까 뭐 좀 서포트 조금 이렇게 해주면 괜찮겠더라고요.
그럴까요?
그래서 지금 뭐 본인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오늘 난연 반가워요.
네네.
첫 번째 손님, 떠나지 마의 주인공 전원석 선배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즐겁고요. 제가 너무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왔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음, 음.
아, 앞으로 어떻게 계획이 있으신지.
아, 저한테 이제 뭐 가수야 계획이 항상 신곡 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게 이제 계획이죠.
네. 네.
근데 지금 신곡을 그렇잖아도 그 주변에서 좀 트로트도 좀 한번 해봐라.
아, 네.
자꾸 그래서 이제 트로트 쪽으로 이번에 녹음을 좀 끝낸 곡들이 좀 몇 거 있어서, 네, 이미 끝내서 이제 음원에도 올려놨어요.
아, 녹음하셨어요? 와. 아, 네.
그래서 지금 뭐 아직은 쓸만해, 뭐 또 그 다음에 아직은 쓸만해요.
네. 아직은 쓸만해. <laughs> 제목 와.
아직은 쓸만해, 아직은 쓸만해 하는 노래예요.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얄짤이라고 이 노래, 예, 얄짤없다 할 때 얄짤을 그 우리 양홍섭 씨가 그 희야쓴 우리 양홍섭 씨가 처음 트로트를 썼어요.
네, 얄짤없다고. 예. 아, 네네.
작곡을 해서 저한테 다, 예, 다시 또 지금 한번 어, 의기투합해서 한번 해봐라 했는데 줬는데, 아, 반응이 괜찮네요.
와, 도전하셨구나. 음, 해봐라. <laughs> 네, 네.
예, 사랑해도 얄짤없다고, 이별해도 얄짤없다고, 이건 해도 너무 하는 거잖아.
아, 얄짤없다고. 어우. 잖아.
어, 중독성 있어요.
어, 중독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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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번
어, 얄짤.
네, 네,
들었는데 확 오네요.
어, 얄짤.
네, 예.
아,
그래서 이런 곡들로 해서 지금 이제 음원을 발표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어, 사랑해 주십시오.
잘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열심히 또 해야죠. 예, 우리 난연 씨도 또 신곡 발표했잖아요.
네. 네, 천상여자가 되, 되고 있습니다.
천상여자.
<laughs>
아, 근데 왜 천상여자를 좀 원래 난연 씨가 좀 터프하잖아요.
좀 터프하잖아요. 좀 이게 좀 이제 좀 약간, 예, 터프한데 좀 이렇게 잔잔하게 좀 사람이 좀 이렇게 진중해지려고 좀 이렇게 변화를 줘봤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좀 터프한 분으로 알, 네네. 아, 좀 이제, 이제 좀, 아, 좀 이제 좀 천상 여자로 살아보자.
<laughs> 예, 천상 여자로 살아보자.
아,
<laughs>
그래요. 아니, 잘 선택하신 것 같아.
아우, 감사합니다. 좀 이미지 변신은 좀 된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야 돼요. 왜냐면 이제 너무 터프한 걸로만 갔잖아, 그동안.
네. 네, 남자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래.
너란 남자 막 이러니까.
어, 그렇죠. 어, 어.
예, 조용히 안 하네.
어, 네, 그러니까요.
<laughs> 예.
이제 지금은 조금 약간 여성스러워지신 것 같아.
예, 많이 여성스러워졌어요.
어, 그래요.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예.
네, 컨셉 좋아요.
자, 오늘 이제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소원이 있어요.
네. 음, 네.
예, 제 라이브로, 생 라이브로 떠나지 마세요.
뭔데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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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렇죠.
조금만 좀 부탁드리면 안 될까?
해, 해, 해야 되나요? <laughs>
<laughs>
뭐라고 말을 하나 그 사람을 위해서. 네, 어, 제가, 어, 우리 난연 씨하고 오늘 그 반가워요 이 프로를 첫 출연자로 이렇게 왔잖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저도 행복했고, 예, 또 첫 번, 원래 첫사랑이 못 잊잖아요.
네.
예, 절대 잊지, 잊지 말아주세요.
못 잊을 것 같아요. <laughs> 못 잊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오늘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네.
저도 예, 우리 난연 씨도 건강하고 예, 오랫동안 예, 우리 서로 이렇게 보는 어, 선후배가 됩시다.
네, 다음에 또 뵐 때까지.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인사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